안녕하세요. 우당탕탕 사건 사고 많은 여주댁. 오늘은 무슨 일이 일어날까요? 안녕하세요. 무늬둥글레가 정말 벌써 금방이죠. 쏙쏙 나온다고 한 지가 며칠 안 된 것 같은데 벌써 이만큼 올라와서 이렇게 꽃망울을 대롱대롱 매달았어요. 신기하죠? 이렇게 무늬둥글레가, 저는 유난히 무늬둥글레를 되게 이뻐하거든요. 이쁘잖아요. 얘가 독특한 매력이 있어요. 참 이뻐해서 이거를 이게 팔질 않더라고요. 그래서 여기저기서 한 개, 두 개 얻어다 심은 게 이만큼 늘어난 거예요. <laughs> 진짜 눈에 보는 족족 하나씩 하나씩 그렇게 얻어다 심었어요. 여기 그냥 일반 둥글레도 얘는 그렇게 뽑아서 이제 얘 일반 둥글레는 싫다고 많이 없앴거든요. 그런데도 나네요. 이렇게 얘도 꽃망울 많이 맺힌 것 같아요. 근데 무늬둥글레가 더 이뻐요. 그냥 저는 그냥 무늬둥글레만 키우고 싶은데 일반 둥글레는 자꾸 뽑아서 없앴는데도 얘가 없어지질 않는 것 같아요. 많아요. 집에 여기저기 너무 많은 것 같아요. 근데 무늬둥글레가 너무 이쁘니까 얘가 색감이라든지 우리가 다육이로 치면 왜 금빛 들어간 그 금다육이랑 같은 그런 과인 것 같아요. 유난히 더 이뻐요. 이렇게 올금 들어간 모양도 되게 이쁘고 이뻐요. 정말 또 재난 문자가 왔어요. <laughs> 정말 너무 건조하다고 불 조심하라고 유난히 재난 문자가 많이 옵니다. 아, 여기 미니 수선화도 올해 유난히 이뻐 보이고, 그리고 이 금낭화가 올해 유난히 꽃을 많이 피우는 것 같아요. 이 한나무에서도 지금 엄청 주렁주렁 많이 폈어요, 꽃이. 그리고 여기 조그만 아이들까지도 다 꽃을 이렇게 엄청 피웠답니다. 이렇게 되게 예쁘죠. 제가 유난히 좋아하는데 아이들이 되게 꽃을 많이 피웠어요. 그리고 여기저기 저희 집 금낭화가 다 살았다는 거. 지금 몇 그루가 한 그루, 한 그루, 두 그루, 세 그루, 넷, 다섯, 여섯, 여기까지 일곱, 여덟, 꽤 많습니다. 아홉, 한 10개가 넘는 것 같아요. 제가 금낭화를 엄청 끔찍히 좋아해서 닥치는 대로 진짜 사기도 정말 많이 샀어요. 백금낭화는 제가 3번을 샀는데도 실패했어요. 이 꽃이 하얀 백금낭화는 씨앗도 도전해보고 제가 사서도 했는데 겨울을 못 나더라고요. 겨울만 지나면 자꾸 죽어요. 그래서 계속 실패를 했어요. 그래서 안 되는 것 같아요, 저희 집에서는.
근데 이 중에서 혹시라도 모르겠어요. 이 중에서도 백금낭화가 있는지 피워봐야 아는데, 작년에도 제가 그러니까 매년 도전을 했거든요. 모르겠어요. 살아난 적은 일단 없으니까 날지 필지 그건 잘 모르겠습니다. 아, 그렇게 탐스럽던 수선화 갔습니다. 그래도 한 5일 넘게 피워주더니 갔어요. 아, 우리 집 양이들 정말 대단합니다. 하늘마도 심었어요. 요번에 진짜 제가 이거 너무 무리를 해가지고 <laughs> 제대로 몸살 앓고 병원 다녀와서 반 죽다 살아가지고 <laughs> 친정엄마 같이 내려오셔가지고 <laughs> 지금 친정엄마가 온 천지가 먹을 거라고 나무를 무장 뜯어다가 매일매일 날마다 나무를 해주십니다. 덕분에 그래서 요즘 맛있는 나무를 진짜 매일매일 먹고 있어요. 요 꽃몽오리 보세요. 꽃몽오리가 엄청나요. 가득, 완전 가득가득 물었어요. 아, 이게 터져주면, 근데 생각보다 굉장히 빨리 터질 것 같아요. 저희 집에 여기 하얀 백연산홍. 아, 진짜 이게 잘 안 돌아가, 입이. 이것도 이제 막 터지기 시작합니다. 작년에, 그러니까 가을에 전지를 안 했더니 그래도 올해 꽃을 좀 보여줘요. 항상 가을에 냅다 짧게 짧게 잘라가지고 꽃을 안 보여줬었는데, 작년에 이게 가을에 꽃몽오리를 만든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안 쳤더니 올해 꽃을 그나마 좀 보여주는 것 같아요. 제가 유난히 백연산홍을 좋아하거든요. 너무 이쁘잖아요. 정말 이뻐요. 그리고 다른 연산홍에 비해서 다른 컬러보다 얘 백연산홍이 조금 더 커요, 꽃이. 그래서 유난히 더 이쁜 것 같아요. 그리고 우리 집에 요 백잔디도 지금 완전 최상으로 완전 제대로 다 폈습니다. 꽃잔디도, 무늬꽃잔디도 다 폈고, 하늘마도 심었습니다. 다 심었어요. 아우, 진짜 이틀 병원 다녀와서 <laughs> 꼬박 그냥 죽었어요. <laughs> 그냥 잠만 자고 친정엄마는 <laughs> 계속 온천지가 저기 마트죠. 그러니까 야채 마트. <laughs> 나가서 오늘은 민들레 신나게 캐오시고 꼬들빼기 캐오시고 <laughs> 그러면 이제 저보고 다 다듬어서 무치긴 네가 무치기만 해줄래? 그럼 이제 제가 무치고 <laughs> 제 입에 맞아야 되니까. <laughs> 그러면 또 먹고 <laughs> 나머지는 이제 엄마가 다 하시고, 돈나물, 미나리. 저 미나리 깡도 기어이 친정엄마 내려가셨어요. 미나리 한아름 뜯어오셔서 또 물김치 담으신다고 돈나물이랑 또 뜯어오셔서 그것도 물김치 담으시고, 이거 의아리? 의아리도 죽은 줄 알았더니 안 죽었어요. 의아리가 이렇게 많이 올라오는데요. 근데 작년에도 이렇게 시덥지 않게 올라오기만 하다 말았었는데 올해는 그래도 좀 제법 다르게 올라오긴 하는 것 같아요. 모르겠습니다. 올해는 뭔가 보여줄지 모르겠어요. 그 은방울꽃도 꽤 올라오긴 올라오는 것 같아요. 여기도 웬만큼 정리를 제가 다 했답니다. 제가 어디서 은방울꽃 나오는 거 봤는데 어디서 봤더라? 여기 있다. 여기 보이시죠? 여기. 얘가 은방울이잖아요. 맞죠? 제가 <laughs> 봤다니까요. <laughs> 근데 이 옆에 있는 거는 부추인지 뭐지? 저게 부추 같은데 부추가 왜 은방울 옆에 있지? <laughs> 저희 엄마가 이거 무늬 비비츄 너무 이쁘다고 나보고 어떻게 이렇게 예쁜 걸 심었냐고 그러시더라고요. 너무 예쁘다고. 근데 이거 왜, 자, 그리고 이걸 보더니 깜짝 놀라시는 거예요. 어머, 여기 웬 미나리가, 돌미나리가 여기 왜 있니? 그러시더라고요. 제가 심었다 그랬더니 웃으시더라고. 하다 하다 돌미나리까지 심었니? 그러시더라고요. 여기 잡초도 얼추 다 이제 뽑아서 정말 진짜 인간정리 했어요. 다 했습니다. 다. 거의 제가 얼추 다 했어요. 다 이렇게 하고 나니까 아, 진짜 마음 놓고 <laughs> 알아도 알아지더라고요. 그래도 이것까지 싹 깨끗이 다 하고 나니까 여기도 이제 얼추 다 정리했어요. 친정엄마 머위 며칠 이제 그래도 계시다가 가신다고 <laughs> 며칠 동안 딸내미, 제가 원래 서울 병원 갈 때마다 친정엄마 얼굴 보고 오는데 제가 한 3개월을 넘게 얼굴을 안 보여드리고 그냥 상태가 안 좋으니까 매일 그냥 내려오기 바빴더니 그게 서운하셨었나 봐요. 요번에 제대로 따라 내려오셔가지고 며칠 계속 저 밥 좀 해주다가 가신다고. 근데 삼시세끼를 다 먹이려고 해서 <laughs> 너무 미칠 것 같아요. <laughs> 저는 세 끼를 먹어본 적이 없는 사람인데 삼시세끼를 다 먹자고 하니 그것만큼 곤욕이 없는 것 같아요. 두 끼만 먹어도 버거운데 세 끼를 먹이려고 하시니 너무 고통스럽기는 해요. 그리고 저희 이거 다 피었어요. 어머, 어떡해.
이걸 내가 밟았다. 얘가 뭔지를 잘 모르겠네. 이거 보세요. 매발톱. 매발톱 너무 예쁘죠? 지금 매발톱이 이렇게 따다다다다다 다 폈어요. 마음껏 올라오고 있어요. 매발톱이 진짜 예쁘게 피고 있습니다. 너무 예쁘죠? 친정엄마가 아무것도 하지 말고, 어이구 할아버지 사고 쳤어요. 지금 밟았어요. 엥. 다행히 저기 뭐야, 다 엎으지는 않은 것 같아요. <laughs> 엎으지는 않고 그냥 조금 흘렸어요. 이걸 다 없애래요. 밭을 없애고 여기를 다 꽃밭으로 하면 어떻겠냐고. 그러니까 텃밭을 없애고 이 텃밭 전체를 꽃밭으로 만들으라는 거예요. 그러면 예쁜 꽃만 볼 수 있지 않느냐, 친정엄마 말은. 그래서 그랬어요, 제가. 그럼 엄마 예쁜 꽃은 좋은데 그 꽃밭에 있는 잡초 누가 뽑아? 그랬더니, 아, 그런 단점이 있나? 아, 그럼 또 안 되겠네. <laughs> 정말 단순하죠. <laughs> 이거 선인장 진짜 많이 나왔죠. 그래도 이제 이거 백성 이런 아이들도 다 나왔어요. 이제 이 구석 저 구석에 있는 선인장들 다 나왔습니다. 얘도 보세요. 엄청나죠, 꽃대. 요런 아이들 다 나왔습니다. 이 난봉옥 삼두도 나왔고, 얘 보세요. 얘 꽃대를 지금 이제 터트리려고 해요. 이거 꽃대가 엄청나요. 어마어마하죠. 대호환. 얘 완전히 제 주먹보다 훨씬 커요. 얘도 보세요. 꽃대. 얘가 대호환 얘가 세상에 꽃대를 두 개나 피웠어요 벌써. 근데 제가 못 봤어요. 제가 끙끙 앓고 있는 동안 지 혼자 폈더라고요. 오늘 아이들 얘네들 물 좀 주려고, 선인장들 물 주려고 합니다. 여기서 지금 꽃대가 나오려고 하는 것 같아요. 자태양 여기 두 군데에서. 그리고 이제 집안에서 얘네들도 가지고 나왔습니다. 요것들 얘네들도 꽃대가 나오려고 하는 것 같아요, 여기. 그래서 가지고 나왔습니다. 그리고 요 아이, 여기 종귀옥 이 아이가 꽃이 엄청 큰 아이거든요. 근데 요 아이도 지금 꽃대가 나오고 있어서 데리고 나왔어요. 그리고 해를 보여주고 싶어서 작년에 원없이 꽃을 저한테 보여줬던 이 원숭이 꼬리도 들고 나왔습니다. 제가 꺼내놨어요. 수박. 그리고 다른 거는 너무 무거워서 못 꺼내고 요거까지 제가 꺼내갖고 나왔어요. 이거 오늘 이제 얘네들 물 좀 주고 싶어가지고 이렇게 꺼내가지고 나왔어요. 그리고 저희 집에 괴물 저기 뭐지? 진짜 오리지널 개발. 얘네 보세요. 거기서 아니야, 거기서 아줌마 지나갈 거야.
짜잔. 이게 지금 이게 오리지널 개발이거든요. 근데 얘가 지금 저면 제가 담가놨어요. 이 전체 이 큰 다라에다가 저면을 하려고. 얘가 이제 겨울 동안 집안에서 물을 맨날 그 진짜 새 모이만큼 조금씩밖에 못 줬잖아요. 그랬더니 너무 말라 비틀어진 거예요. 근데 그 와중에도 보이세요? 이 꽃대를 다 물은 거예요. 이 꽃대를 지금 엄청나게 물었거든요. 얘가 오리지널 가재발이 아닌 얘는 오리지널 개발 선인장이거든요. 이게 한 몸이에요. 이게 엄청난 거대한 얘 목대를 가지고 있는. 그래서 얘를 지금 분갈이를 해줘야 되는데 제가 지금 이거 그거 해줄 형편이 안 돼서 일단 얘 절반 정도 흙을 긁어내고 반만 다시 저걸로 상토 성분으로 채워주고 복토를 해줬어요. 어쩔 수 없이 얘가 이걸 제가 다 들을 수 있는 형편이 안 돼서 그래서 대충 해주고, 얘가 지금 영양분이 너무 부족하니까 긁고서 저면을 지금 담가 놓은 거거든요. 그러니까 얘가 좀 살이 좀 이제 좀 통통해지라고. 너무 말라 비틀어져 가지고 모르겠어요. 친정엄마가 너 괜히 그러다가 얘들 뭐야 꽃도 안 피고 죽으면 어떡하니, 그래서 걱정하지 말라고 <laughs> 그렇게 해서 죽인 적 없으니까. 근데 완전히 여기는 아주 이렇게 말라 비틀어졌어요. 근데 진짜 제가 너무 심각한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거를 좀 살려볼기라고 오늘 얘 지금 하루 꼬박 담가 놓을 거거든요. 내일까지. 저 살다 살다 제가 이 뭐야 개발 선인장을 이렇게 큰 덩어리를 저면해보긴 처음이라 모르겠습니다. 이 이쁜 꽃을 진짜 마음껏 누려보고 싶은데 너무 일단 영양이 부족하니까, 영양도 부족하지 물 부족하지 지금 심각한데도 이 꽃대를 다 물고 있는 게 너무 기특하잖아요. 그래서 일단 얘를 지금 저면을 하고 있거든요. 얘가 얼마나 이쁜 꽃을 보여줄지 이거 진짜 나중에 꼭 보여드릴게요. 얘가 정말 이쁜 꽃이거든요. 작년에 얘가 꽃을 10개도 안 피웠어요. 워낙 시원치 않아가지고. 그래서 올해는 좀 제대로 해줬는데 모르겠습니다. 어떻게 될지. 일단 제가 너무 영 시원찮아서 제대로 맨날 못 해줘가지고 올해는 꼭 어찌어찌 그래도 그나마 해준다고 해줬는데 제대로 꽃을 꼭 보여줬으면 좋겠어요. 오늘도 이렇게 진짜 막 엄청난 일을 많이 하기는 했습니다. <laughs> 이제 그래도 봄맞이 준비는 얼추는 하긴 한 것 같아요. 진짜 끝없는 일이지만 그래도 많이 하기는 했어요. 이제 상추도 여기 상추밭도 얼추 다 했답니다. 뭐 이랬거나 저랬거나. 여기도 진짜 그 쑥대밭인데도 거의 다 정리했고, 끝없는 일이지만 이제 친정엄마가 그래도 와 계시니까 너무 든든해요. <laughs> 많이 도와주시기도 하고. <laughs> 아유, 90일 코앞인데.
<laughs> 그래도 어떡해요. 친정엄마가 와서 도와주시니까 든든합니다. <laughs> 여튼 다들 건강들 하시고 오늘도 긴 영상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